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박은태입니다. 지킬앤하이드 다시 찾아뵙습니다. 헉! 레전드. 세 번째 만나게 되니까 평화로움, 자연스러움. 지킬앤하이드라는 작품은 불러주시면 감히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작품입니다. 제가 알기로는 조정은 배우님이나 이지혜 배우님은 칠 년 만에 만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너무 기대되고 제가 초연할 때 조정은 배우님한테는 기대면서 갔던 게 사실이거든요. 지금은 여유가 생긴 지킬로 한번 같이 호흡하는 게 되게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이번에 첫 지킬 엠마 루시 하시는 배우님들은 그때 당시에 떨렸던 것들을 조금 많이 겁을 좀 주면서 할 생각이 됩니다. 지킬이 처음에 부르는 노래가 있어요. 밤 검은 어둠, Lost in Darkness라는 곡인데요. 지킬의 배우 입장에서 이 첫 곡을 부를 때의 감정이 제일 진심이고 제일 안타깝고 결말을 예고하는 듯한 그런 마음이 들어요. 멜로디도 좋고 가사도 좋고. 머리가 빨리 길어지는 약. 네. 어떨 때는 확 잘랐다가 어떨 때는 머리를 확 길었다가 할 수 있는 편리한 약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정말 많은 캐릭터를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미안함입니다. 네. 하이드를 불러내는 매개체죠. 네. 제가 표현하는 하이드는 충동 그 자체죠. 좀 악마처럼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up and down이 심한 직업군이다 보니까 시도 때도 없이 제 안에 하이드가 막 튀어나올 때가 많거든요. 그걸 최대한 억누르려고 노력 중이고, 금기시되는 제 자존심이죠. 네. 아! <laughs> 지킬앤하이드라는 작품에는 어울리는 나이대가 아닐까요? 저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좀 깊이 있는 울림? 형님들을 봐오면서 제가 표현하지 못했던 그런 감정 표현이나 깊이 흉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갖고 있습니다. 이번에 새로 오시는 배우들이나 함께하는 배우들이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는 구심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아자! 지킬앤하이드라는 작품이 여러분들에게 이 시국에는 더 큰 감동과 위로가 될 수 있는 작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. 정말 조금이나마 삶을 움직일 수 있는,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감동을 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저희들도 건강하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